안녕하세요, 옐롯입니다. 로블록스 스튜디오에서 화면이나 블록 등에 텍스트를 추가를 할 때 더 다양한 폰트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저도 최근에 알게 됐는데 이번 toolbox 업데이트에서 새로운 기능이 생겼어요. 바로 toolbox에 폰트 탭이 생겼다는 것인데요. 위에 글자만 보셔도 아시다시피 81개의 폰트를 다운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Toolbox를 열어서 폰트 탭에 들어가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폰트를 다운받을 수 있는 탭이 나오는데요. 그리고 여기서 다운받은 폰트는 이렇게 나중에 GUI를 수정을 할 때 폰트를 바꿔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또 이 폰트를 스크립트에서도 기존에 있던 폰트들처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그럼 바로 꺼내보도록 할게요. View 탭에서 toolbox 창을 열어주고 그런 다음 폰트 탭으로 바꿔줍니다. 지금까지 toolbox 창에서 보지 못했던 폰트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폰트도 똑같이 이렇게 돋보기 모양을 누르면 확대해서 볼 수가 있고요. Install을 누르게 되면 완료가 됐죠. 텍스트에서 폰트를 선택을 하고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폰트의 설명에는 버전과 그리고 디자이너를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있는 미리 보기와 GUI에 쓰이는 폰트가 그대로 똑같이 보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글은 안 되네요. 이 폰트 같은 경우는 소문자인데도 이렇게 대문자로 보이는 대문자만 가능한 폰트이네요. 아직까지도 한글은 폰트가 없지만 그래도 영어로는 이전보다 훨씬 더 많은 선택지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냥 한 번에 다운받는 건 없을라나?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상 옐롯이었습니다.